대한민국 로봇 전쟁의 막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무대의 진짜 주인공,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슬라이드를 보면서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 현대나 삼성 이런 이름들은 우리한테 너무 익숙하잖아요. 근데 사실 대한민국 로봇 산업이라는 이 거대한 야망 뒤에는요, 우리가 잘 모르는 훨씬 더 깊고 재밌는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거죠.
지금 우리는 정말 엄청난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AI가 더 이상 디지털 세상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 현실 세계와 직접 부딪히고 소통할 수 있는 몸을 갖게 되는 시대, 바로 physical AI의 시대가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이걸 좀 쉽게 비유해 볼까요? 지금까지의 생성형 AI가 똑똑한 뇌였다면 휴머노이드 같은 physical AI는 그 똑똑한 뇌의 명령을 실행하는 강력한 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의 무대를 이끄는 지휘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현대, 삼성, LG, SK 이 4대 그룹이죠. 이들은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제조사를 넘어서 대한민국 로봇 산업 전체를 조율하는 말 그대로 오케스트레이터가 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전략을 보면 정말 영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쪽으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처럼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회사를 통째로 인수하고, 다른 한쪽으로는 국내에 실력 있는 부품 회사들과 손을 꽉 잡는 거죠. 기술 독립이랑 안정적인 공급망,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4명의 지휘자, 4대 그룹은 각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요? 로봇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저마다 완전히 다른 설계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 정말 재밌는 게 각 그룹이 가진 고유의 DNA가 전략에 그대로 녹아있다는 거예요. 자동차로 움직임의 대가인 현대부터 반도체로 초정밀 기술을 가진 삼성, 그리고 AI의 기반을 다지는 SK까지 정말 흥미롭죠?
특히 현대와 LG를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현대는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임지고 만든다 이런 느낌의 수직 계열화 강자라면, LG는 전 세계 최고 전문가들을 모아서 최고의 팀을 만들자 이런 느낌의 개방형 동맹 설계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지휘자라도 혼자서는 교향곡을 연주할 수 없죠. 이제 이 로봇 오케스트라의 화려한 연주를 가능하게 하는 숨은 연주자들, 즉 비르투오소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사실 오랫동안 한국 로봇 산업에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 70%라는 숫자인데요. 로봇의 관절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 정밀 감속기의 70% 이상을 일본에서 수입해왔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아킬레스건이었죠.
그런데 바로 이 판도를 뒤집기 위해 등장한 해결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부장이라고 부르는 작지만 아주 강한 기업들이죠.
그 중에서도 SPG 같은 회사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일본이 수십 년간 독점해온 바로 그 핵심 부품을 드디어 국산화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숫자가 바로 이 70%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성능은 일본 제품이랑 똑같은데 가격은 30%나 싸다는 거예요. 와, 이건 뭐 말 다 했죠. 이 가격 경쟁력 하나만으로도 한국 로봇 생산의 판도를 그냥 통째로 뒤흔들어 버린 겁니다.
이 표를 보면 이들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 실감이 나실 겁니다. SPG 같은 회사는 서로 경쟁하는 현대, 삼성, LG 모두에게 핵심 부품을 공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들을 슈퍼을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렇게 부품 독립이라는 튼튼한 기초를 다진 대한민국 로봇 생태계. 이제 그들의 시선은 로봇 기술의 최종 목표, 바로 휴머노이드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 다들 휴머노이드에 열광할까요? 이 숫자를 한번 보시죠. 45조 원. 불과 몇 년 뒤에 시장 규모가 이 정도입니다. 당연히 한국은 이 거대한 시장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죠.
이미 물밑 경쟁은 아주 치열합니다. 삼성의 투자를 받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포스코가 점찍은 뉴로메카 같은 기업들은 당장 2, 3년 안에 산업용 휴머노이드를 내놓겠다며 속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이 복잡한 휴머노이드 로봇 한 대를 만들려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고정밀 감속기가 20개 이상 들어간다는 겁니다. 결국 이 꿈을 현실로 만들 열쇠는 바로 국내의 비르투오소들이 쥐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 볼까요? 이 이야기는 결국 두 개의 강력한 힘이 만나서 만들어내는 엄청난 시너지, 바로 대한민국만의 승리 공식에 대한 것입니다.
한편에는 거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4대 그룹, 즉 오케스트레이터들이 있습니다. 현대의 역동성, 삼성의 초정밀 기술, LG의 서비스 네트워크, 그리고 SK의 AI 인프라, 각자 최고의 무기를 들고 이 전쟁에 뛰어들었죠. 이 문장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결국 로봇 전쟁은 두 개의 싸움이라는 거죠. 하나는 데이터를 모아서 AI라는 뇌를 얼마나 똑똑하게 만드느냐의 싸움. 다른 하나는 안정적인 부품 공급망으로 몸을 얼마나 튼튼하게 만드느냐의 싸움입니다.
바로 여기서 대한민국의 진짜 강점이 나옵니다. 대기업, 즉 오케스트레이터의 거대한 비전과 소부장, 즉 비르투오소들의 정교한 기술력이 완벽하게 결합해서 이 두 개의 전쟁에서 모두 이기겠다는 전략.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승리 공식입니다.
이제 무대는 완벽하게 세팅되었고 선수들도 모두 제자리에 섰습니다. 과연 이 거인과 천재들이 함께 만들어낸 대한민국만의 독특한 로봇 생태계가 세계 무대를 압도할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앞으로 우리 모두가 흥미진진하게 지켜볼 일일 겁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